반갑습니다. 인왕산TV 이홍종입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인터넷 뉴스 더 워드 뉴스에 실린 장태평 원장님의 기고문입니다. 신흥 집권 세력의 졸부근성. 김명수 대법원장은 임성근 부장판사가 제출한 사직서를 탄핵이 예상된다는 이유로 만류하고도 그런 사실이 없다고 거짓말. 장태평 원장님의 약력입니다. 장태평 원장님은 서울대 사회학과 행정대학원 석사 및 미국 오리건대 경제학 석사학위를 취득하였으며 농림수산식품부 장관, 한국마사회 회장, 사단법인 한국플래닛 이사장, 재단법인 더 푸른 미래재단 이사장, 강남대학교 석좌교수, 사단법인 선진사회 만들기 연대 공동대표를 역임하였습니다. 장태평 원장님의 사진입니다. 이 기고문과 같이 실린 사진입니다. 갑자기 부자가 된 사람들은 교양이나 예의가 부족해 부끄러운 행동을 많이 한다. 이런 부자를 졸부라 한다. 졸부들은 무례하고 상식에서 벗어난 돌출 행동을 자주 한다. 사치와 허영으로 치장하지만 품격은 느껴지지 않는다. 아직도 개인적 욕심이 과도하고 정직, 겸손, 배려, 자기 희생이란 도덕률은 천만의 말씀이다. 사회에는 금도가 있고 규범이 있다. 졸부는 이런 사회적 규범과 금도를 범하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지금 집권 세력의 많은 일탈 행태를 보면서 이런 졸부 근성을 떠올리게 된다. 조국 전 장관의 부인이 아들과 딸의 대학 입학시험에 가짜 상장과 인턴증명서 등을 사용하였다. 재판 과정에서 관련 증거와 증인들을 통해 가짜라는 사실이 밝혀졌는데도 계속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다. 오죽하면 재판부가 판결하면서 피고가 법정에서 증언을 통해 진실을 이야기한 사람들에게 정신적 고통을 가했다고 적시했겠는가. 그런데도 당사자들과 지지자들은 오히려 판결의 부당성을 주장하고 그 가족이 억울한 희생자라고 고집하고 있다. 무조건 검찰 개혁이 돼야 된다, 그죠?
여당 중진들까지 나서서 감정이 섞인 판결로 분노를 느낀다고 재판부를 원망했다. 무엇이 잘못인지 모르는 졸부근성의 표본이다. 성추행 혐의로 고발된 박원순 서울시장이 자살하자 그의 지지자들은 이를 비판하는 사람들을 적반하장으로 비난하고 피해자를 몰아세웠다. 그들은 박 시장의 뜻을 기리자며 추도 분위기를 조성하고 서울시 주관으로 5일장을 치렀다. 여기에는 여권 실세들도 가세했다. 내로남불이다. 부산도 성추행 혐의로 오거돈 시장이 물러났기에 두 시장의 보궐선거가 치러지게 되었다. 모두 더불어민주당 출신이다. 민주당 당헌에는 그런 경우 보궐선거에 후보를 낼 수 없게 되어 있다. 문재인 대통령이 당대표이던 시절 당시 정권을 맹비난하며 자랑스럽게 만든 당헌이다. 민주당은 그러나 특별한 반성이나 사과 없이 그 당헌을 바꾸고 후보들을 공천하기로 했다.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후한무치다. 요즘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여러 불법행위가 드러난 장관 후보자 등을 조금도 거리낌 없이 임명한다. 이용구 법무부 차관의 택시기사 폭행 사건과 각종 권력형 사건에서 거짓, 변명, 은폐 등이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이루어졌다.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불법 출국 금지 사건과 원전 감사자료 불법 삭제 사건, 국기를 흔드는 사안임에도 대수롭지 않은 문제라며 태연자약하다. 윤석열 검찰총장을 제거하기 위해 수많은 억지와 권력 남용을 범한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에게 찬사를 보내고 광복회는 독립운동가 최재형상을 주었다. 거대 여당은 임성근 부산 고법부장판사 탄핵소추안을 국회에서 통과시켰다. 이미 무죄 판결을 받았고 3주이면 퇴임하는데도 헌정사상 초유의 판사 탄핵을 막무가내로 밀어붙였다. 국가를 이끌어가는 지도자의 모습이 아니다. 치열한 진영 논리로 정의와 법치가 무너지고 있다. 졸부들의 득세와 난행으로 도덕률의 근본이 무너지고 있다. 사람이 먼저라고 주장하면서 북한에서 사선을 넘어 탈출한 두 사람을 포박하여 북한으로 돌려보내고 대북 전단금지법을 만들고 공익제보자를 위협한다. 탈원전 정책은 수많은 문제점이 드러났는데도 바꾸지 않고 4대강 보철폐는 주민의 반대를 무릅쓰고 환경 이념으로 고집하고 있다.
집을 두 채 이상 가진 부자들에게 고통을 주겠다며 부동산 3법과 임대차 4법을 졸속으로 통과시켜 수많은 국민, 특히 가난한 임차인들을 힘들게 하고 있다. 경제 3법으로 기업을 옥죄더니 상생 3법으로 경제를 더욱 어지럽힐 작정이다. 어린 철부지에게 칼을 맡긴 것 같다. 미움과 앙갚음이 가득한 조폭 같다. 적법 절차가 무시되고 있다. 권력을 잡았으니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졸부근성이다. 권력에는 정의와 책임, 용기와 절제, 그리고 지혜와 균형 등의 덕목이 필요하다. 이런 도덕률 없이 야망만 분출하면 권력은 폭력이 될 뿐이다. 지금 집권 세력을 보면 투쟁적인 야망만 느껴진다. 제3의 길은 서구의 좌파들이 사회주의 쇠락을 극복하기 위해 반성과 심사숙고를 거쳐 타협한 대안이다. 이들은 투쟁과 야망을 자제하고 공동체의 새로운 도덕률을 제시하여 국민의 상당한 지지를 받고 있다. 우리 집권 세력도 이제 조폭 같은 졸부근성을 탈피하고 성숙해져야 한다. 지도 세력으로서의 덕목을 갖춰야 한다. 해묵어 시들어진 좌파 이념과 행태에서 벗어나 새로운 원칙을 가져야 한다. 선순환을 이룬 또 다른 대안 세력이 되어야 한다. 그럴 때가 됐다. 그래야 국민이 미래의 희망을 가질 수 있지 않겠는가. 성추행 혐의로 오던 시장이 물러났기에 보궐선거가 치러지게 되었다. 민주당 당헌에는 그런 경우 보궐선거에 후보를 낼 수 없게 되어 있다. 문재인 대통령이 당대표이던 시절 당시 정권을 맹비난하며 자랑스럽게 만든 당헌이다. 민주당은 그러나 특별한 반성이나 사과 없이 그 당헌을 바꾸고 후보들을 공천하기로 했다. 여러분, 추운 날씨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